여러분, 1517년 마틴 루터가 부패한 로마 교황청을 상대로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마틴 루터 하면은 종교개혁가 굉장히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마틴 루터 이전에 정말 가장 강력한 믿음의 종교개혁을 일으킨 왕이 있습니다. 바로 요시야 왕입니다. 여러분, 이 요시야 왕은 얼마나 이런 믿음의 개혁을 이룬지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23장 4절을 보세요. 왕이 하늘의 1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밖에서 불사르고, 그러니까 다윗성 오른쪽에 기드론 시내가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거기다 우상을 깨트린 거예요. 또 5절에 보면 산당들에서 분향했던 제사장들을 폐했습니다. 또 하늘의 별에게 분향한 자들을 폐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별들에게 또 이렇게 별들 우상을 섬긴 겁니다. 또 6절에 아세라상을 또 기드론 시내로 가져가서 또 다 빻아가지고 가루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또 7절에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습니다. 얼마나 이게 여러분 타락했던 것입니까, 여러분? 성전 가운데 어떻게 남창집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정도로 이스라엘이 타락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부셔버렸고요. 또 8절에 보면은 또 이 산당들 단에서 또 브엘세바까지 더럽혔던 이 산당들을 다 헐어버렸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스라엘 왕들이 좀 선하더라도 산당들을 없애지 않았거든요. 산당들을 거기다 그대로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우상 섬기고 이랬던 것들을 이 왕들이 허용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요시야 왕은 이 산당들을 다 부숴버렸던 것입니다. 또 10절에 힌놈의 아들 골짜기 도벳을 더럽게 해버렸습니다. 또 이제 또 이 몰록에게 자기 자녀를 또 불러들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굉장히 또 타락했던 거죠. 므낫세 같은 악한 왕이 또 자녀를 또 이 우상의 제단에다 불로 태워서 바치지 않았습니까? 이런 거 다 못하게 해버린 거예요. 또 11절 태양이 또 신이었는데 또 이게 태양 수레를 또 불살랐습니다. 예. 자, 또 12절에 므낫세가 성전 두마당에 세웠던 제단들을 다 헐어버렸고 빻아버렸고요. 그 가루를 또 기드론 시내에 또 뿌려버렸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지금 너무나 많아요. 지금 셀 수 없을 정도로 이런 믿음의 종교개혁을 요시야 왕이 철저하게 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요시야 왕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냐면요, 열왕기하 23장 25절 시작. 요시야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요시야 왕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이끈 왕은 전에도 후에도 없었을 정도로 전무후무한 믿음의 개혁가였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요, 이렇게 엄청난 믿음의 사람인 요시야 왕의 세 아들이 있죠. 누굽니까? 여호아스, 여호야김, 시드기야. 여러분, 이 세 아들이 어떠한 자들입니까? 여러분 보면요, 이 여호아스는 32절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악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3개월 만에 애굽 왕이 바로느가 와가지고 이 여호아스를 애굽으로 끌고 갑니다. 포로로. 그래서 거기서 죽입니다. 아, 참 비참하죠, 여러분. 또 이 그 다음에 왕이 됐던 여호야김도 어떻습니까? 이 사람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이 여호야김 역시 바벨론을 섬기다가 3년 만에 바벨론을 향해서 이런 반란을 꾸미지 않습니까? 예, 바벨론 배반하니까 그 역시 또 바벨론 끌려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 시드기야. 예. 시드기야는 어떻습니까? 시드기야 역시 바벨론 향해서 이제 바벨론을 배반하고 반란을 했다가 또 이제 끌려가가지고 이제 두 눈을 뽑힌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끌려가지 않습니까? 포로로 여러분. 그러니까 이 세 아들이 다 비참해진 거죠. 또 여호야긴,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 이 요시야 왕의 손자죠. 이 여호야긴도 역시 포로로 끌려가서 37년 동안 이제 옥살이 하다가 37년 만에 풀려나가지고 이제 그 다음엔 좀 이제 바벨론의 왕에 의해서 또 대접을 받게 되죠. 어찌됐든 요시야의 세 아들 다 비참했습니다, 여러분. 다 여러분 비참하게 죽임을 당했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여러분 이게 뭡니까, 여러분? 여호아스는 애굽에 끌려가서 죽임을 당하고, 여호야김도 역시 또 끌려가서 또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고, 시드기야도 역시 두 눈이 뽑힌 채로 바벨로 끌려가게 되고, 손자도 또 포로로 끌려가서 37년 옥살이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들의 특징은 다 하나님 여호와께 악을 행하였더라. 다 악을 행하였어요, 여러분. 참, 여러분, 요시야 왕은 그렇게 훌륭한 믿음의 사람인데 자녀들은 다 왜 이럴까요, 여러분? 아버지는 믿음의 선한 믿음의 사람인데 자녀들은 왜 이토록 타락하는 것일까요? 근데 여러분, 이런 모습들이 오늘날 현대 교인들에게도 굉장히 여러분 많습니다. 부모님은 그래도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데 자녀들의 믿음이 없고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 세상적으로 살아가고 이런 경우들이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왕들을 통해 잠깐 우리가 살펴볼 텐데, 이 요시야 왕은 이렇게 종교 개혁을 많이 하고 철저하게 우상을 깨뜨린 그런 믿음의 왕이었는데 왜 이 자녀들은 이 모양, 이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요시야 왕이 밖은 개혁했지만 안은 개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대외적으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했지만 정작 자기 집안을 못 봤던 것입니다. 내면을 못 보는 거예요. 제가 아는 어느 목회자도 세계 다니면서 복음 전파하고 쓰임 받는 분이셨는데 자녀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딸도 그렇고 아들도 그렇고 다 믿음을 세워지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문제 일으키고 부모의 근심거리가 되고 부모님이 돈 벌어도 돈이 줄줄줄 다 새어나가고 자녀들 때문에 늘 근심 걱정으로 이렇게 고통하는 그런 목회자 가정을 보았습니다. 자, 왜 그런가? 이 대외적으로는 열심히 사역했지만 정작 집안을 못 본 거예요. 밖은 보았지만 이 안은 못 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밖도 보시고요, 여러분 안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 외부의 개혁에 집중하느라 나의 가정, 나의 내면을 못 볼 때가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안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가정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자녀들을 볼 수 있고 가족들을 볼 수가 있어야 된 것입니다. 또 나의 내면을 볼 수가 있어야 된 것입니다. 밖에서 열심히 활동하는데 정작 본인 자신의 내면은 성령으로 은혜로 채워지지가 않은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지 않은 경우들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요시야 왕은 정말 대외적으로 너무나 열심히 사역을 했지만 그의 집안은 엉망이었습니다. 그의 가족들은 엉망이었던 거예요. 자녀들은 다 악을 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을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내면을 보십시오. 하나님 우리 안과 밖을 다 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의 자녀들 한번 봅시다. 여러분, 다윗은 정말 얼마나 모든 사람들이 알 정도로 믿음의 대단한 왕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하지만 다윗의 자녀들 보면요, 제대로 된 자녀들이 별로 없습니다.
암논은 여러분 자기 자신의 또 누이 다말을 성폭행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압살롬이 그러한 또 암논을 또 살해합니다. 또 압살롬은 아버지를 향해서 반란을 일으켜서 전쟁을 일으킵니다. 또 아도니야, 다윗의 아들 아도니야가 반란을 일으키다가 솔로몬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뭡니까, 여러분? 성폭행에다가 또 형제간에 또 살인에다가 또 쿠데타에다가 또 형제가 또 형제를 죽이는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다윗의 집안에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다윗은 이렇게 믿음이 좋고 충성을 다하는데 자녀들은 다 왜 이 모양, 정말 이런 믿음 없는 모습으로 타락된 모습이 보였을까요? 그것은 다윗이 대외적으로는 열심히 사역했지만 정작 자신의 자녀들은 믿음으로 양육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말씀으로 양육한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다윗은 밖으로 너무 바빴던 거예요. 너무 이렇게 전쟁하고 밖으로 너무 이렇게 활동하고 그랬지만 정작 자신의 자녀들에게는 이렇게 시간을 내어가지고 기도와 말씀과 예배 훈련을 시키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시간을 내어서 양육하셔야 됩니다. 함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함께 예배 드리셔야 됩니다. 여기에 시간과 에너지와 힘을 쏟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지 않았을 때는 대가를 치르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은 부지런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윗은 또 자녀들이 잘못했을 때, 압살롬이 잘못했을 때 따끔하게 혼을 내고 정말 중한 벌을 내렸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를 끌어안아줬어야 됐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압살롬에서 어떤 조치도 취하지도 않고 또 그에 대해서 또 벌을 내리고 또 안아주는 모습도 없고, 참 다윗은 왜 이렇게 자녀들에겐 약할까요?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몰라요. 어떻게 자녀 양육을 해야 될지 몰라요. 이런 부모들이 오늘날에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 무지가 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부모들은요, 책도 봐야 돼요. 이런 자녀들 신앙 양육, 또 어떻게 자녀들을 또 대해야 되는지 이 책들도 적어도 한 정말 대여섯 권 이상 많이 좀 보셔야 돼요. 그 정도라도 일단 봐야 되고요. 책 본다고 또 될 일도 아니에요. 일단 책 일단 기본적으로 보셔야 되고 또 이렇게 훈련도 받으셔야 됩니다. 이런 모습들이, 이런 노력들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어떻게 이 자녀들에 대한 마음은 있는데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될지 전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에도요, 사랑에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사랑에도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의 길을 가지 마시고요, 정말 자녀들에게 정말 신앙 훈련으로 믿음으로 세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히스기야를 봅시다. 여러분, 히스기야는 정말 기도의 왕 하면 히스기야 아닙니까, 여러분? 히스기야도 얼마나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의 선한 왕이었습니까? 그러나 그 자녀 보십시오. 므낫세 보세요. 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왕이라 뽑으면 또 므낫세를 뽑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므낫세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지 않으셨던 거예요. 이스라엘 심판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 므낫세가 이렇게 믿음의 선한 아버지 밑에서 이렇게 악한 자녀가 나올 수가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이것은 히스기야의 잘못이 또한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을 뻔하다 살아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 자녀들을, 이 므낫세를 또 너무 오냐오냐 할 수가 있어요. 죽다 살아났으니까 너무 귀한 거죠, 그렇죠, 여러분? 이 자녀들을 이렇게 나쁜 길을 가고 믿음을 떠난 길을 가고 이런 길을 가면은 그걸 바로 잡아야 돼요. 그걸 신앙으로 바른 길로, 믿음의 길로, 진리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히스기야는 너무 이게 방치를 한 거예요. 자녀가 이렇게 하나님 멀리하고 이렇게 죄를 범하는 길을 가는데 왜 그 믿음의 왕이 이렇게 방치를 하고 이렇게 믿음의 길로 이끌지 않았을까요? 참 너무나 안타깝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모는요, 제일 중요한 건 믿음의 본을 보이는 거예요. 예, 부모가 이게 넘어진 곳에서 자녀들은 넘어지게 돼 있어요. 예, 부모가 기도하는 자녀들도 기도 안 하고요. 부모가 예배 태도가 안 좋으면 자녀도 예배 태도가 안 좋습니다. 부모가 무지하면 자녀도 무지합니다. 이게 그대로 배우게 돼요. 그래서 본을 보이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가르쳐야 돼요. 여러분, 계속 말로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앉았을 때나 누웠을 때나 집에 있을 때나 길을 걸어갈 때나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라. 부모님 이분 한시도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계속해서 말씀으로 가르치고 또 가르치고 또 가르치고 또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게을리하면은 이 자녀들은 바로 세워지기가 어렵습니다. 특별히 오늘같이 이 악하고 타락한 시대에서 정말 웬만큼 철저하게 신앙을 훈련시키지 않으면은 다 떨어지는 거예요. 다 하나님 멀리하고 무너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젊은이들 보세요. 교회 나온 젊은이가 별로 없어요. 뭐 중고등학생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학교 3.6%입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여러분. 현실. 그래서 우리가 이 현실을 무시하지 마시고요. 정말 자녀들 철저히 신앙으로 훈련시켜서 이 세상과 사탄과 죄를 이길 수 있도록 이끌어줄 의무가 부모에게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 역할을 안 하면은 자녀들은 사탄과 세상에서 지게 되는 거예요. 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오늘 요시야처럼 히스기야처럼 다윗처럼 아무리 뛰어나고 선한 왕이라 할지라도 자녀를 신앙을 훈련시키지 않는다면은 이 자녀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선한 왕, 믿음의 왕들도 이렇게 우리가 정말 아는 이 얼마나 위대한 왕들입니까, 여러분? 그럴지라도 자녀 훈련을 철저히 시키지 않았을 때는 엄청난 대가를 치른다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좀 자녀들을 보십시오. 이제 좀 가정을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양육하여서 우리는 저들도 함께 우리와 함께 승리하도록 이끌어질 책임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모스 5장 8절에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오늘 요시야 왕의 이 세 자녀들 또 손자까지 그들은 악을 행하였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들은 다 포로로 끌려가고 비참하게 되고 죽게 되는 이런 일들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시야 왕이 참 믿음의 왕이었지만 너무 자녀들에겐 잘못했다. 너무 자녀들에게는 신앙훈련을 제대로 시키지 않았다. 우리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이제라도 정말 여러분 자녀들과 가족들을 믿음으로 양육하여서 저들도 믿음 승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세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선한 믿음의 왕들이 밑에 자녀들이 얼마나 타락하는지를 우리는 보게 되었고 저도 운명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 눈이 정말 가족과 자녀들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정말 자녀들을 정말 신앙으로 양육하여서 사탄과 죄의 종노릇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